자, 그럼 계속해서 이 더 다름을 추구하고 있는 엘에스피플 과연 어떤 회사인지 조금 더 심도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화점과 면세점 관련 유통사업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전문으로 다뤄 보셨습니다. 유통 전문가에게서 듣는 엘에스피플 어떨지 레드다이아몬드 곽중현 사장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레드다이아몬드 에이전시 곽중현입니다. 어, 우리 사장님들의 박수, 박수 소리의 크기가 사업의 성장 속도와 비, 비례합니다. 다시 한번 크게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 첫 시간 우리 김성규 대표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속으로는 아멘 하고요. 입으로는 대박을 한 세 번 외쳤습니다. 저희는 최고의 바이오 연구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한테 기회고요. 우리 김성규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 사업자들이 마음 놓고 사업할 수 있게 판을 깔아주시겠다고. 우리는 믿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오늘 제 소개는요, 와이엘에스피 회사 소개입니다. 네. 세상에 가장 무서운 이론이 무엇일까요? 예, 우리가 알기론이에요. 시대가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어요. 많은 시스템들과 새로운 기술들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처음 오신 사장님들이 갖고 계신 편견을 깨시라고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네트워크 다단계를 하면 돈 잃고 사람 잃는다. 동의하시나요? 잘못된 도구를 만나시면요, 돈도 못 벌고 카드값 걱정에 지인들께 피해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회사는요, 이렇게 삼 대가 함께하는 멋진 사업이에요. 저희 어머니는 칠십사 세에 다이아몬드가 되셔서 이 자리에 참석하셨고요. 저희 아들은 미국에서 유학 중이지만, 어, 내년에 미국 사업이 펼쳐지면 다이아몬드에 도전할 겁니다. 얼마나 좋은 사업이면 이렇게 삼 대가 함께 할까요? 오늘 제목입니다. 제가 이 제목을 적어놓고 대표님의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두 가지 단어가 똑같죠? 예, 판. 유통의 판을 바꿔보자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이십일 세기는 우리가 소비하면 누군가 수수료를 받아가는 유통 구조예요. 이제 총판 대리점 다 없어졌고요. 두 가지 시스템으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대기업 유통 채널 시스템이고요. 프랜차이즈 유통 채널 시스템입니다. 어디 가서 우리가 소비를 해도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수수료를 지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렇게 유통 삼 사의 시장 점유, 점유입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가끔 가시는 롯데, 현대, 신세계백화점 그룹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소매 판매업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우리가 소비를 하면 우리가 저 대기업 유통 채널에 수수료를 내고 대기업들이 큰 돈을 벌고 있다, 있다는 겁니다. 그 대기업 시스템 안에 들어가 보면요, 생산자가 재고 부담하고 인건비 부담하고 인테리어 관리비 부담하고요, 백화점 또는 마트, 아울렛에서 위탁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나라에 있는 대기업 유통 삼 사는요, 유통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임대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매장 가서 물건을 구매하시면 대기업 유통 삼 사의 물건이 아니고 구십오 퍼센트는 위탁 판매 물건입니다. 이렇게 온라인 유통 사사도요, 똑같은 플랫폼 비즈니스를 쓰고 있습니다. 다 위탁 판매로서 수수료를 받고 큰 돈을 벌고 있습니다. 우리도 대형 유통 채널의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면 충분히 부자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한테는 자본도 없고요, 경험도 없어서 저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다는 거죠. 자, 오늘 컨텐츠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고 회사 소개, 제품 소개, 브랜드, 그 다음에 비전 및 신제품 소개하겠습니다. 자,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바로 소비자가 대형 유통 채널 가서 소비를 하면 생산자가 위탁 판매 수수료를 지불하고 팔고 있는 제품을 우리는 구매했습니다. 소비자가 대형 유통 채널 가서 구매를 하면요, 최소 다섯 단계 이상 회사들을 걸치고 우리가 소비를 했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소비를 하면요, 대기업과 대기업 관련 회사들이 돈을 벌고 있었어요. 그것을 중간 마진 없애고 회원제 직거래 해보고 대기업이 받아가는 유통 채널 수수료를 우리가 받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받는 겁니다. 예, 우리가 제일 잘하는 것, 죽을 때까지 하는 것, 누구나 해야 하는 것, 이 소비. 이 소비 때문에 우리가 부자가 될 수가 없죠. 백을 벌면 백십을 쓰고 백을 벌면 구십을 쓰기 때문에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발상의 전환을 한번 해보시, 해보시죠. 이렇게 소비를 생산으로 전환시키고요. 이 생산을 소득으로 받을 수 있는 시스템 비즈니스가 있다면 이 이십일 세기에는 무조건 하시는 게 답입니다. 자, 네트워크 마케팅의 핵심 포인트는요. 일 번, 좋은 제품을 직거래로 싸게 쓴다. 이 번, 입소문 내고 누군가가 주인공이 누구였냐면요, 연예인과 대기업이었어요. 그것을 보통 사람인 우리가 그 광고비와 유통마진을 받아보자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대표적인 대기업 유통 채널 수수료예요. 대기업 유통 채널 수수료만 저렇게 지불하고 우리가 계속 소비를 하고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저 대기업들은 계속적으로 재벌일 수밖에 없고 우리 삶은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죠. 돈 많은 대기업에게 우리 돈 그만 퍼주고요. 우리도 팀을 짜서 보통 사람인 우리가 하나로 돼서 연예인 광고비와 대기업이 가져갈 유통수수료 삼십오 퍼센트 공유하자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의 핵심입니다. 서점에 가면 경제 서적 중에 스테디셀러로 많이 팔려요. 나가서 얘기하면 부정적인데 참 아이러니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명 인사들도 수백억을 투자해서 네트워크 사업에 참여를 했었고요. 이게 팩트입니다. 예, 대한민국 공정거래위원회 매출 규모인데요. 이천칠 년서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사십오 도 각도로 초고속 성장하고 있죠. 그런데 빨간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천십 년 이후부터 대한민국 경제는 나아지지 않고 우하향 계속적으로 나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그래프 하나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라면 시장 규모입니다. 동시간대 백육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 규모는요, 삼백오십 퍼센트, 세 배 이상 상승했다는 거죠. 나가서 얘기하면 부정적인데 라면 시장보다 세 배 이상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 규모는요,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할 것이라는 근거 자료입니다. 예, 스마트폰으로 모든 것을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과 사 차 산업혁명이 만나면서요, 이제 십 년 안에 인간이 만든 팔십 퍼센트의 직업군들이 없어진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대기업 시스템과 같은 온라인 마트를, 우리 마트를 스마트폰 안에 만드는 겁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리스크가 있죠. 재고 부담의 리스크, 인건비 지불해야 되죠. 쇼핑몰 운영비, 관리비를 지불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착한 회사, 좋은 회사 엘에스피플이 이 모든 리스크를 부담해준다고 합니다. 결국 우리가 할 것은 연예인들이 했던 구전 광고로 좋은 제품 직거래를 싸게 쓰고 건강해지자 건강 전도사가 되시면 발생시킨 매출에 광고비를 주겠다는 게 이 사업의 핵심입니다.
회사 소개하겠습니다. 예. 그 이름도 멋진 엘에스피플의 의미는요, 빛과 소금이 되어 이웃과 함께 아름다운 시간을 나눈다는 의미예요. 이 엘에스피플은 코로나 팬데믹 삼 차 때 시작됐는데요. 어, 지금처럼 세상이 시끄럽고 어려울 때 이 엘에스피플로 부자들이 많이 나와서 선한 영향력을 펼쳐보자라는 의미로 지었다고 합니다. 예, 본사가 이렇게 청담동 언주에 있고요. 서울센터가 한신 인터밸리 이십사 층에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엘에스피플은요, 한국 특수판매공제조합에 등록되어 있는 합법적인 회사입니다. 예, 엘에스피플이 가-, 가지고 있는 강력한 무기, 우리 대표이사님께서 설명하신 타사는 갖고 있지 않은 그 무기가 바로 바이오 연구소가 저희 엘에스피플의 뒷배경이라는 거죠. 그 회-, 바이오 연구소의 이름이 에스에프씨 바이오입니다. 이 에스에프씨 바이오는 이 산학연 연계 시스템이라고 해서 단국대학교의 수백억 원의 장비와 세브란스 병원의 임상 지원 연구를 받고 많은 천연 원료를 개발하고 상표 등록, 특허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에프씨 바이오의 주요 협력 기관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공신력이 있는 기관들입니다. 칠 건의 국가 프로젝트 지-, 수행 중이라고 대표님이 말씀하셨죠? 벌써 이렇게 헬리코박터 프로젝트와 관절 프로젝트는 상품으로 출시가 됐고요. 알츠하이머 관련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십이월에 상품으로 우리가 만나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넘어가네요. 네. 이십 건의 국내 특허 획득했고요. 제가 잘 모르지만 에스에프씨 바이오는 현재에도 수많은 특허를 출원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주는 수상증도 많이 받고 있고 국내외 학술지에 많은 연구 사례를 등재하고 있는 공신력 있는 바이오 연구소라는 거죠. 네. 지금 에스에프씨 바이오는 세계 이십 개국의 건강기능식품 식품을 수출하고 있기 때문에 저 판매 채널만 네트워크로 전향한다면 글로벌 사업의 비전이 당장 우리 앞에 와 있는 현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올해 최선을 다하셔서, 다하셔서 사업을 하셔야 돼요. 글로벌 사업 열리기 전에 다이아몬드 가시면요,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브랜드 및 제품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정리하는 걸 되게 잘해서요. 이렇게 린시아가 있고 비아젬이 있는데 린시아와 비아젬은 엘에스피플 단독 브랜드예요. 저희가 상표권자고요. 린시아로 만나볼 수 있는 것은 생필품 건강기능식품이고요. 비아젬은 생체 원소 인식 보석입니다. 그리고 밑에 하단에 볼 수 있는 미-, 미네랄 라인과 주디스 리버는 세계 유명 브랜드를 한국 판권 계약해서 엘에스피플이 독점으로 유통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 사업의 핵심이에요. 다른 네트워크들은요, 독보적인 천연 자원으로 건강기능식품이 없고요. 세계 유명 브랜드를 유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차별화된 저 건강기능식품과 세계의 유명 브랜드를 유통할 수 있는 권리를 잡았기 때문에 타사보다 성장 속도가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닌시아 하겠습니다. 예. 생필품과 건강기능식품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요즘 매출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들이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두 가지 건강기능식품이 저희 회사의 베스트셀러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원료의 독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인트러스트인데요. 예, 이 건강기능식품을 드시면 관절질환이 아주 빠른 속도로 좋아진다고 서울대학교 예, 임상실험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크노제놀, 요즘 면역력 올리는데 끝판왕입니다. 예, 비타민C 구스베리, 인디안 구스베리 천연 비타민과 피크노제놀이 만난 상품은 저희 엘에스피플 독점이고요. 피크노제놀 상품은 어, 네이버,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많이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가격 대비 함유량이 저희가 가장 높다는 겁니다. 예, 어차피 써야 될 생필품 저 마트 가지 마시고요. 이 마트 가지 마십시오. 어, 롯데백화점에서 롯데마트는 빼달라고 했는데 롯데에서, 롯데도 하겠습니다. <laughs> 롯데백화점도 가지 마시고요. 우리 마트 만들어서 몸에 나쁜 성분 일도 없는 천연 일 급을 받은 유아들도 쓸 수 있는 저 제품을 쓰시면 수익 구조가 정말 빠른 속도로 올라갑니다. 예, 주디스리버 하겠습니다. 예, 세계 삼 대 명품 중에 하나고요. 육십 년의 역사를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유럽이나 미국 가시면 이 브랜드의 가치를 충분히 아실 수 있고요. 해외에서는 이렇게 헐리우드 스타들이나 영국의 여왕, 그 다음에 대통령 영부인들이 아주 선호하고 애장하는 클러치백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토탈 브랜드로 전개하고 있고, 한국에서는 저희 엘에스피플이 판권을 받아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곳의 공신력 있는 박물관에 전시될 정도로 아주 유명 브랜드라는 겁니다. 예. 지금 레드라인이 출시가 돼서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요. 이 레드라인은 여러분들 써시, 써보시면 어, 이렇게 미백 솔루션과 잡티 개선이 빠른 속도로 된다고 임상실험을 끝냈습니다. 한 달 이상 쓰셔야 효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저한테 파트너 사장님들 개인톡으로 뭐 일주일 쓰셨는데 효과 없다고 그런 분들 계신데 한 달 이상 꾸준히 써보십시오. 정말 맑고 투명한 피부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예, 미네랄 하겠습니다.
이 미네랄 라인의 그 원료는 사해 소금에서 왔는데요. 사해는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곳이에요. 일반 해수면보다 사백이십 미터 낮아서요. 바닷물이 유입되면 자연 증발로 인해서 오천 년 동안 고농축 미네랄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해 미네랄 제품을 쓰시면 이렇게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적인 천연 미네랄은 최대 이백 배까지 많고요. 우리 몸을 해치는 염화나트륨은 삼 점 육 배 빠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케이비에스에서도 사해 가서 입욕을 하면 관절질환, 피부질환이 좋아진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요즘은 버라이어티에서도 많이 가죠. 엠비씨 선을 넘는 녀석들, 둘이서 세계로에서도 가서 이렇게 연예인들이 눕방을 했는데요. 이렇게 엠비씨에서 피부병, 관절염 등 치료 효과가 좋은, 좋은 사해라고 티비에서 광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건 선을 넘는 녀석들에서도 연예인들이 눕방했던 자료고요. 사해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치유의 바다입니다. 피부병 관련 관절염 등 치료 효과가 좋은 사해. 여러분들 이 사해 소금 풀고 매일 입욕을 하시면요, 매일 사해 바다 가서 천연 스파, 명품 관광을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사해 미네랄 라인 제품으로 총 여섯 가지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 미네랄 라인이라는 브랜드는 유래, 유럽에 한 삼백 개 정도 면세점에서 잘 팔리는 유명 브랜드예요. 이렇게 유럽 가시면 이 면세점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렇게 고급 체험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네이버를 검색해봤습니다. 구글하고 함께. 지금 유럽 면세점에서 삼십이 달러, 아, 통관비까지 따지면요, 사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동일 상품 동일 용량을 엘에스피플 회원 등록하면 삼십오 퍼센트 디씨된 이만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죠. 저 미네랄 라인 상품이 여러분들 구글 가서 본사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요, 백 개 이상의 상품들이 있고요. 앞으로 출시될 미네랄 라인 모든 제품들을 면-, 유럽 면세점보다 우리가 삼십 퍼센트 정도 싸게 저렴하게 가성비 높은 소비를 하며 우리 지인들께 건강해지자, 함께 써보자 전하시면 돈이 되는 구조입니다. 타사들은요, 타사 제품은 백화점 면세점이 없어요. 근데 저희 제품은 이렇게 삼백 개 정도의 면세점에서 팔리는 제품을 삼십 퍼센트 싸게 쓴다는 게 이 사업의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네. 이렇게 affiliate 마케팅을 해서 여러분들이 유알엘 복사해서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리셔도 누군가 불특정 다수가 그 유알엘 클릭하고 들어오셔도 우리 사장님들의 매출이 되고 수당을 받으시고요. 이렇게 회사에서 affiliate 마케팅을 너무 잘해 놓으셔서 제가 저 어플리, affiliate 마케팅으로 대박이 났습니다. 카카오 링크 지인께 제품 홍보하셔도 단순 간편 결제로 여러분들이 수당을 받으실 수 있고요. 지인들 생일 때 먹어봐야 살밖에 안 찌는 케이크 보내지 마시고요. 저희 사의 소금, 조이트러스트, 피크로제로를 먹고 건강해지자고 여러분들이 결제하고 보내셔도요, 다 회사에서 수당을 준대요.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엘에스피플이나 저희 회사 제품을 검색해 보십시오. 수백 개의 블로그가 뜹니다. 요즘은 블로그 시대예요. 회사에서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도 많이 활용하셔서 광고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저미 신제품 소개하겠습니다. 이 엘에스피플은 아직 일 년이 안 됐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출시된 제품들의 사진입니다. 저희보다 선점되어 있는 타사는요, 매출이 줄고 사업, 사업자들이 떠나면서 있던 제품도 지금 없애고 있는데, 저희 엘에스피플은 아직은 적자인데, 적자임에도 불구하고요, 수많은 알앤디 비용과 저렇게 재고 자산을 안고 저희 사업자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투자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월부터 유월까지 출시된 신제품이 총 삼십 개 정도 되고요. 앞으로도 매달 신제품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천년 동안 이백사십일이라는 프리미엄 워터가 나와서 저는 그걸로 매달 먹고 있는데 여러분들 드셔보십시오. 꿀맛입니다. 자, 차별화된 다이어트 팩 출시됐죠. 슬림 B라고. 예. 어, 저는 하루에 다섯 끼, 네 끼를 먹어요. 밤 열두 시에도 어저께도 배고파가지고 새벽 한 시에 이 자료 만들면서 라면 두 개를 끓여 먹고 잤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제가 딱 십 주 동안 오 킬로그램가 빠졌고요. 허리 사이즈가 이 센티미터가 줄었습니다. 근데 제가 뭘 잘하는지 아십니까? 시간 맞춰서 건강기능식품 먹는 거를 정말 잘해요. 회사에서 준 가이드라인대로 건강기능식품만 먹었는데 운동도 안 했는데 살이 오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에 다 성공하셔서 걸어다니는 모델이 되시면 반드시 큰 수익을 얻으실 거라 믿습니다. 예, 닥터 엘리프가 출시됐죠. 저희 회사의 효자 상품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어찌 그렇게 맛있는지. 저는 이 닥터 엘리파를 만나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어, 후기 하나만 잠깐 설명드리면 만성 변비였는데 아침에 정말 상쾌합니다. 이 닥터 엘리파는요, 이렇게 소화흡수 프로젝트라고 해서요, 우리 몸에 필요한 오 대 영양소가 자연 발생적으로 흡수가 되고요. 저 베타카리오필렌이라는 성분이 특허물질 정향 추출물인데요. 서울대학교 임상실험이 완료됐고, 저 베타카리오필렌을 우리가 흡수하면 우리 위에 있는 대한민국 성인 인구가 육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그 헬리코박터 균 때문에 우리가 위암에 많이 노출됐다고 하죠. 그 헬리코박터 균을 억제해준다고 임상실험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지인들께 이 닥터 헬리파를 많이 홍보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네이버에 닥터 헬리파만 검색을 해도요, 삼십 개 이상의 기사를 검색하실 수 있어요. 요즘 시대는요, 우리 사장님들보다 네이버를 지인들이 더 많이 믿-, 믿습니다. 우리 회사 제품 네이버에 검색하면요, 닥터 헬리파 말고도요, 수많은 기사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 지인들께 이 사업을 전하실 때 그 기사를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결국 엘에스피플의 최종 목표는요, 아마존과 같은 글로벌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예, 오늘 한 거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대기업 유통 채널 가서 단순 소비를 했어요. 우리가 소비하면 대기업과 대기업 관련 회사들만 돈을 벌었다고요. 이제 그거 그만하고 우리 마트 만들어서요. 우리 마트 만들어서 이렇게 좋은 제품을 직거래로 싸게 쓰고요. 어차피 대기업에게 줬던 그 수수료 우리 지인들께 주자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도 큰 돈을, 큰 돈을 벌어보자는 게 핵심이죠. 네, 하나 제휴카드 무이, 무이자 이십사 개월 플랫폼 비즈니스가 진행되고 있고요. 이렇게 레드라인 클로징 팩 한 세트가 이백이십만 원인데 평생 본인 자신에게 선물하셨으면 지인들께도 이 건강 패키지를 꼭 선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일반 카드 무이자로 하시면 한 달에 삼십육만 원 투자하시는 겁니다. 실버라는 직급을 달성하시면 삼 개월 카드값을 받으세요. 그러니까 자신 있고 당당하게 이 이백이십만 원 세트를 권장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카드 한도가 안 되시거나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하나 제휴카드 만드시면요, 한 달에 구만 천 원 투자해서 가족의 미래를 바꾸고요, 가문을 바꾸는 사업입니다. 네, 타이밍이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엘에스피플 시작됐고요. 글로벌 사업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일본, 미국, 태국, 이렇게 중국을 오픈 예정 중에 있고요. 글로벌 원코드로 무한대수 매출 공유로 세계 이십 개국을 우리 사장님들 발 아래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신 사업이에요. 엘에스피플은 전 세계 꼭대기 상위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대박 선점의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아니요, 엘에스피플은 아직 점도 안 찍었습니다. 예, 이렇게 알츠하이머 관련 중국 특허 등록이 됐죠. 우리 대표이사님께서 너무 자세히 말씀해 주셨고요. 치매 치료용 천연물이 세계 최초로 개발돼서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무기 하나가 우리 인생을 바꾼다고 확신합니다.
예. 저렇게 우리 대표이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요, 삼십 년에서 십오 년 역사가 되고 매출 이천억 이상 하고 수백만 명의 사업자 소비자를 갖고 있는 저런 글로벌 네트워크 회사보다 우리는 아직 한 살이 안 돼서 많은 게 미흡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저런 회사와 당당하게 경쟁하는 최고 최고의 회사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 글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육 년의 노하우 사천 대를 시작해서 회사 매출 천오백십오 배 성장시킨 그분 누구시죠? 바로 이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랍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자 한 마리가 이끄는 양떼가 양떼 한 마리가 이끄는 사자와 싸우면 이긴다. 무슨 얘기냐면요, 네트워크의 명인 우리 정희자 스폰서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또 다른 기적을 써낼 수 있고요. 엘에스피플은 지방과 가문을 바꾸는 사람 맞습니다. 보통 사람이 부자 될 수 있는 유일한 도구 엘에스피플. 우리 정희자 스폰서님을 복제해서 우리도 백억 벌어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업계 최고의 회사로 거듭나게 될 엘에스피플의 깔끔한 정리, 최고의 강의였습니다. 레드다이아몬드 곽중현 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